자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하는 실전 트레이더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도 이 크리스탈신소재 종목을 좀 분석해 볼 건데, 일단 이 이십팔 일 수요일 오후장에서 갑작스럽게 이 칠 퍼센트 넘게 낙폭이 나오면서 이 놀란 주주분들이 연락이 좀 많이 오셨더라고요. 근데 사실 이 크리스탈신소재 뭐 최근 이 움직임을 좀 보시면은 뭐 특별한 이 공시라던가 또는 이 뉴스도 없이 돌연 뭐 상한가에 도달하기도 하고 또는 뭐 십 퍼센트 넘는 낙폭이 나오기도 하는데, 우리 주주분들이 이게 왜 올라가고 왜 내려가는지 이 이유를 모르고 있으니까 많이 좀 답답해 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크리스탈신소재 관련해서 최근에 있었던 이 이슈 두 가지 같이 정리를 좀 해보고 이 크리스탈신소재 주가 전망까지 모두 체크를 해볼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이 크리스탈신소재 관련된 이 이슈라고 하면은 중국 유증 물량이라던가 또는 뭐 그래핀 개발 소식도 있지만 가장 이 최근에 있었던 두 가지는 바로 이 네옴시티 관련된 내용과 그리고 이 흑연 품귀 현상으로 좀 볼 수 있습니다. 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좀 다뤘던 내용들이고 또 주주분들이시라면은 다들 뭐 어느 정도 알고 계신 내용이겠지만, 요즘에 유튜브나 인터넷에 보면 뭐 사우디의 이 팔조 투자가 확정이 됐다느니 또는 뭐 테슬라에 납품 계약을 맺었다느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주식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런 얘기를 진짜 믿고 또 속으시는 분들이 꽤 많으셔서 오늘은 이 팩트들만 좀 짚고 가보겠습니다. 먼저 이 네옴시티 관련된 내용의 대전제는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진행하는 이 합성 운모가 네옴시티의 이 전력 사업에 사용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 기대감이 표출된 건데, 일단은 이 운모라는 게 지금도 전력 사업에 사용되고 있는 건 맞습니다. 그러면은 이 네옴시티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전력 설비가 당연히 들어가고 이 운모의 수요가 늘어날 수도 있는 건 사실인데, 여기서 문제점이 지금 이 운모 시장을 봤을 때 전체적인 이 글로벌 수요가 구십만 톤 정도 되는데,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제작을 하고 있는 이 합성 운모는 이 구십만 톤의 십 퍼센트인 이 구만 톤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실제로 크리스탈 신소재가 생산하는 합성 운모의 capa가 지금 이 삼만 톤 정도로 합성 운모 시장 내에서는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나 그마저도 이 대부분 화장품 사업에 주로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 천연 운모와 비교를 해봤을 때 가격적인 메리트가 사실 크게 없기 때문에 굳이 이 네옴시티 측에서 이 가격을 더 주고 합성 운모를 사용할 가능성은 실제로는 희박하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더욱 최근에 있었던 이 흑연 품귀 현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전기차 시장의 캐파가 빠른 속도로 성장하면서 여기에 들어가는 이 이 차 전지의 수요 증가로 이어지고 있는데, 이 이 차 전지의 주요 소재인 이 음극재는 이 안전성과 가격 측면에서 흑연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전기차 시장의 수요 증가와 함께 당연히 이 흑연의 수요도 점점 늘어나는 추세로 이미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이 흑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이 배터리 만드는데 사용하고 있는데, 칠 년 뒤인 이천삼십 년도가 되면 이 흑연의 공급에 비해서 수요가 넘어서게 되면서 대략 한 칠십만 톤 정도가 부족해질 거라는 이 전망치가 공개됐고, 지금 뭐 테슬라라던가 또는 이 벤츠 같은 글로벌 전기차 업체에서 이 흑연을 확보하기 위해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. 그에 따라서 이 최근에는 이 상보가 대장주의 역할을 하면서 좀 주가 상승을 많이 보여줬었는데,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크리스탈 신소재가 대장주로 올라서게 될 겁니다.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이 상보라는 기업이 뭐 안 좋은 기업이다, 나쁜 종목이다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이 흑연 관련 이슈는 원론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이 전기차 기업에서 흑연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경쟁을 벌이는 거고, 그러면은 당연히 이 흑연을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, 물량 확보가 잘 되는 기업이 이 대장주로 올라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이 흑연이 어디서 많이 생산이 되고 있고 또 배터리를 만들 때 어느 나라 걸 많이 사용하느냐가 중요한 건데, 이 뉴스 제목에서 보시듯이 지금 다 중국 겁니다. 이 전체 흑연 생산량의 육십일 퍼센트도 중국산이고, 배터리 음극재용 이 최종 가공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구십육 퍼센트가 중국산으로 높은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어, 미국이라던가 또는 이 유럽 등에서 중국산 비중을 줄여가기 위해서 이 디리스킹 정책을 펼치면서 뭐 스웨덴이라던가 또는 이 모잠비크 같은 흑연 보유국의 이 파이프라인을 만들려고 노력은 해나가고 있는데 아직 이 흑연 공장 건설 계획 정도만 나온 상황입니다.
그런데 당장 이 칠 년 뒤인 이천삼십 년도에 흑연이 부족해진다는 전망인데, 지금처럼 이 전기차 전환 가-, 속도가 가속된다라고 하면은 뭐 칠 년이 아니라 오 년, 빠르면은 이 삼 년 뒤에도 품귀 현상이 벌어질 수가 있고, 이제야 이 공장 건설 계획을 짜고 있는 이 미국이나 유럽 측은 현실적으로 당장 이 흑연의 대량 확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못해도 이 오 년에서 십 년 다 중국산 흑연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다면은 이 중국계 기업이면서 기존에 이 흑연 관련 사업을 영위해서 공급의 파이프라인이 확보된 기업 크리스탈 신소재가 결국 이 대장주로 올라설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. 일단은 이 두 가지 이슈 관련된 내용은 이제 마무리를 해보고, 다음으로는 이 차트를 보면서 주가 전망에 관한 얘기를 좀 나눠볼 건데, 그에 앞서서 제가 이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정확한 이 수치화된 자료를 좀 받아서 직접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던가, 또는 이 매수가 매도가 같이 이 매매 전략에 관한 자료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삼십 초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이 칠 대 증권사에서 발표된 크리스탈신소재 분석 리포트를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핵심만 딱 추려서 만든 기업 분석 및 매매 전략집인데, 안에 내용 바로 좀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 기업의 재무 상태는 튼튼한지, 또 앞으로 어느 정도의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, 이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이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, 다음으로 현재 이 종목의 어느 가격대에서 수급이 많이 쏠리는지, 또 기관은 어느 매물대에서 매집을 했는지 등등 이 주가에 대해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도 나와 있는데, 어, 참고하는 정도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, 사실 이 삼 번과 어, 사 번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현재 이 기업 내부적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아직 이 언론에 발표되지 않은 이 미공개 재료와 일정들을 기업 아이알을 통해서 여기 매매 전략집에 넣어놨고, 그에 맞춘 이 매매 전략과 저희가 실제로 얻을 수 있는 이 기대 수익까지 우리 주주분들이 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은 모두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자료를 받아서 직접 보시고, 아, 기업에서 진행 중인 사업이 어떤 게 있구나, 또 이 목표 주가는 어느 정도가 되구나 확인을 하셔서 이 매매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매매 전략집은 늘 제 영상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감사의 의미로 또 보답의 의미로 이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, 다만 제가 정말로 예, 최선을 다해서 만든 자료이니 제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 아래 배너 연락처로 이 필요하신 종목에 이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매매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잠시 멈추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, 저희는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크리스탈신소재 차트를 같이 좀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최근에 이 상한가에 도달한 이후 추가적으로 장중에 십오 퍼센트 넘게 상승하면서 이 오천 원 라인까지 뚫고 올라가는 슈팅을 보여줬으나 결국 이 윗꼬리 달고 쭉 눌림을 받으면서 지금은 이 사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사이로 이 단기 박스권을 형성해주고 있습니다. 파동 카운팅을 해보면 이 조금 급격한 상승 오파를 마치고 조정 구간에 진입한 걸로 확인해 볼 수 있는데, 사실 워낙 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삼팔이 선인 사천 원 라인이나 또는 영 점 오 선인 삼천오백 원 라인까지도 조정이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이 중국 쪽 세력이 많이 매집을 좀 해놨습니다. 보시면은 주가가 오를 때마다 뭐 거래량이 많이 터졌지만 정작 이 조정 구간이 들어갈 때는 거래량이 죽어있는, 어, 이탈이 아직 나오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단기 조정을 거친 후에 다시 주가를 끌어올려서 이 최소 오천 원 라인에 안착을 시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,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조정 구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 추세 전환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신규 진입이나, 어, 추가 매수를 권장드리는 자리는 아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어, 정확한 이 매수가라던가 매도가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앞서 소개를 해드렸던 이 매매 전략집에 좀 제가 기재를 해놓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나는 이런 지지 저항 라인이나 추세선을 잘 모르겠다 또는 이 매매 타점을 잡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이 될 만한 특별한 선물을 좀 하나 준비했습니다. 사실 이 매매 타점을 잡는 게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 중 하나인데, 뭐 누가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혼자서 공부를 또 하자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, 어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매매 타점이라는 기본을 모르는 채로 투자하시는 이 주린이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이 주식 고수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매매 타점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결론부터 좀 얘기를 드리면은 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이 한치 앞을 바라본다인데, 제가 뭐 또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뭐 주가를 예상하라는 거냐, 내가 뭐 무당도 아닌데 그걸 어떻게 하냐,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주식 초보 여러분들도 그렇고 주식 고수분들도 모두 다 알고 있는 건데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바로 여러분을 포함한 많은 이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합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라고 하면은 뭐 만약에 빠졌다가 오늘의 이 시가를 회복해 준다든지 아니면 뭐 어제 고가를 돌파해 낸다든지 실제로 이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이 확실히 좋아하시는 자리들이 있죠. 뭐 예를 들면 의미 있는 가격대라던가 시가 및 종가라던가 전고점, 이 전저점 등 여러 가지 자리가 존재를 하는데, 이 말은 나뿐만 아니라 이 많은 투자자들이 이 자리를 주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이 자리를 돌파하거나 또는 이 돌파 이후 슈팅이 나오면은 어, 수급이 심상치 않은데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진행하는데, 이러한 사람들의 이 심리를 파악하고 한 수 앞을 내다본다 라고 하면은 많이 주목하고 있는 이런 자리들이 실제로 이 돌파하기 전에, 즉 이 돌파할 가능성이 높을 때 미리 매수를 진행하는 겁니다. 제가 예시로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 지금 주가가 슈팅이 나온 이후 조정을 어느 정도 받고 나서 이 저항 라인 아래에서 놀던 주가가 저항 라인을 깨고 야금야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여기에서 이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정도만 더 오르면은 이 전고점을 회복하는 상황인데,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이 전고점을 깨고 다른 투자자들이 보고 달려들 걸 예상하고 미리 이 전고를 돌파하기 전에 그 밑에서 이 매수를 하는 전략을 펼쳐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전고점이 깨지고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 남들보다 최소 일에서 이 퍼센트 수익권을 안전하게 확보하고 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실제 전고를 깼을 때 이 거래량을 보시면은 많은 개인들이 달려들어 이 슈팅이 나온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이런 전략은 이런 시가뿐만 아니라 고가 그리고 뭐 신고가 등등 여러 가지 자리에서 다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좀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많은 분들의 문제점이 내가 하루 종일 주식 차트만 보고 있을 수도 없고 어떻게 그 매수 타점이 오는 이 타이밍을 캐치하냐, 아니면은 뭐 종목 수가 이천 개가 넘는데 어떤 종목이 그 자리로 갈 줄 알고 보고 있느냐인데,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정프로가 카카오톡 알림톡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친구 추가만 해놓으시면 대부분의 투자자가 선호하는 라인에 돌파 가능성 높은 종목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이 카카오톡이 오게 됩니다. 실제로 알림 내역을 하나 예시로 좀 가져왔는데 보시면 이 정프로 종목 포착 종목명 코스모 신소재 기준가 십만 칠천이백 원, 현재가 십만 오천사백 원, 사유 전고점 근접 이런 식으로 카톡이 오게 됩니다. 어, 실제로 옆에 차트를 보시면은 이 돌파한 이후에 슈팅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종목들이 평균적으로 하루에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포착이 되는데 실제 돌파 확률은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알림톡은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